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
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런데 저희 남편과는 어떤 사이신지.
저한테 참 고마운 분이셨습니다. 큰 도움을 주셨어요. 앞으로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.
감사합니다.
그런데 혹시 한 형사님 유품들은? 카피본 아직 유가족들에게 오지 않았어.
경찰들도 아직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그 전에 우리가 찾아야 돼. 찾아서 반드시 없애야 돼.
한 형사님 사건에서 쓰였던 USB를 분석해봤는데요. 자동차 펌웨어 업데이트 결함을 악용해서 ECU에 잠입하도록 만들어진 악성 코드였습니다.
패턴은요?
문제는 이 악성 코드 패턴이 한 번도 발견된 적이 없는 겁니다.
백신 연구소에 연락해봤어?
샘플을 보내서 문의했는데요. 그쪽 역시 비슷한 의견이었습니다. 처음 보는 악성 코드랍니다. 대신에
대신에 뭐 임마 말을 해 임마. 대신 뭐?
작년에 세이프텍 개발팀이 자동차 해킹에 대비해서 내놓은 시뮬레이션 보고서에 적힌 악성 코드와 기본 패턴이 유사하답니다.
세이프텍?
안 그래도 김우현 경위가 세이프텍에 확인해 보려고 갔습니다.
그 보고서에 대해서 잘 아는 직원이 있습니다. 그 직원 자리가 여기인데요. 아니, 어디 간 거지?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사이버 수사대에서 나오셨다고요? 세이프텍 개발팀 염재입니다.
팀장님, 국과수 교통공학과에서 분석 결과 넘어왔어요.
뭐 발견된 게 있대요?
예, 그 차량 내부에서 두 종류의 유리 파편이 발견됐답니다. 접합 유리와 크라운 유리.
접합 유리는 차 앞유리창에 쓰이는 거니까 뭐 당연한 거고. 근데 크라운 유리는 뭐야?
안경 렌즈에 쓰이는 광학 유리랍니다.
한 형사님 안경 쓰신 건 한 번도 못 봤어요.
맞아요. 선글라스는 가끔 쓰셨지만 안경은 쓰지 않으셨어요.
그러니까 사건 당시 차 안에 또 다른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.
보고서가 흥미롭네요.
어디까지나 시뮬레이션.